루시안 잡을 수 있어. 딜이 안 나와 내가.
나 이거 와봐. 아, 버텨.
오, 좋아, 좋아.
나이스.
오케이.
와우.
빨리 가줘, 빨리 가줘.
가고 있어요.
내 패시브 아직 없잖아. 나이스.
와우.
공빠 나 집 뺀다.
어, 궁.
어? 뭐야?
어.
나 궁 없어.
괜찮아, 괜찮아. 너만 조심해, 그냥.
하나,
아.
잡았어.
오케이.
나이스.
일로와. 얘까지, 얘까지, 얘까지.
나가 왔어.
얘 마나 없어. 천천히, 천천히 따라가. 뒷무빙 치지 마. 뒷무빙 치지 마.
아야, 나.
아, 내 눈!
아우. 아, 마나 없어.
아!
아, 다행이다.
오, 자크, 자크.
나 봐줘.
빼자, 다 빼자, 이제. 다 빼자.
아리 먹었나 보다.
자크, 자크.
여기. 자크 이 빠지만 들어가.
나
이 빠지만 들어가. 에이.
궁 7초.
빠졌다.
아, 이거 한, 궁 쏘지 마, 궁 쏘지 마, 궁 쏘지 마.
바텀 미안.
오.
예, 뭐라 해.
오, 오,
나 궁 간다.
치, 아우, 나이스.
오, 아.
사수사수.
빨리! 이거 빨리, 빨리, 빨리 빼지 마, 빼지 마, 빼지 마, 빼.
빨리 이거 빨리 잡아. 빨리 잡아.
나이스.
에이.
애들 어딨어? Bottom.
집에. 네.
그냥 이거 때려.
궁 빗나가가지고.
너만 이것들아.
응.
빼나 하는 거 없거든.
에이.
이거 너 뒤에서 때려줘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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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뒤에서 때려.
어떻게 때리란 거야?
뒤에서 눈 때려야 돼, 눈을.
빨리 먹어. 어디다 이런지도 알 수가 없어.
아, 나 내려와, 일로 와, 일로 와.
궁 있어? 뭐라도 쓰고 죽어, 모르거나.
나이스, 모르가나, 나이스. 그.
아!
쓰지 말고.
응.
아, 오빠 이건 나 주지.
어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리 미야?
한 먹으면 위에 와드.
일부러 먹었어.
아리 같다, 아리.
와드 집이야.
가봐.
어? 내가 봐줄게, 봐줄게. 봐줄게.
어.
슬로우.
얘 그냥 잡아.
야, 힐 있어. 나이스. 오빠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대포는 먹지 말지.
나 못 먹었는데?
가자, 가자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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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6초인데?
여기 궁 있어?
6초인데?
그럼 궁 있다고 얘기해.
3초, 3초, 2, 1초.
이거 궁 빠지니까 모르가나 들어와.
자크 어딨지?
Q.
자크 여기 밑에 있잖아. 가자. 야, 가자.
하.
아우, 씨, 이게 안 맞냐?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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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또.
예, 역시 날 기다리네. 내가 낚였어.
그냥 쭉 빼지. 까비. 아, 이거 망했다.
이게 시간 앞으로 가지.
가, 도망가.
아우.
일로와, 일로와.
아우.
막 나오지. 빨리 밀어줘.
아.
아이고.
니네 빼. 얘 잡아.
어우, 네서스.
일로 와. 잡대 때리지 말고 와.
아, 진짜 짜증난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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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자크. 자크 봐봐, 자크 봐봐.
아,
아이고, 안 죽냐? 아이고, 아이고.
쟤 왜 이렇게 안 되나?
아, 자크 이거 죽어야 되는데. 안,
아리 가자.
뭐야.
아우, 씨.
없어졌어.
괜찮아, 괜찮아.
밑에 아빠 가자. 아, 밑에 루시안, 밑에 루시안.
이거 잡아. 반피.
한 명 top 가고 top 간다. 앞으로. 여기 봐야 돼. 럭스 궁 준비. 맞으면 궁.
예, 예.
お前はも う死んでいる。
자, 궁.
何？
타워, 타워, 타워.
아, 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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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니야. 야, 이거 그냥 잡아, 이거.
나 죽어요?
쳐다보 봐.
내가 다 버틸게. 앞에서 버틸게.
아, 나서스가 나만 물었어.
어, 왜 이렇게 아파?
아, 나는 얘.
아.
뭐냐, 이거. 와, 나도 봐.
아. 수 있는 사람.
그러고.
시야 잡으려고. 아, 공지원 간다.
아, 어? 구멍 나이스.
일로 가, 일로 가.
에이,
<laughs>
완전 지나간다.
여기 몰아. 얘 제압 걸고 거든?
어, 그래? 그럼 내가 먹으러 갈게.
어.
내가 먹어야지. 맛있네.
이거 뭐라.
아씨, 까비. 나 갑니다.
아,
아, 내 거, 아.
야, 아.
야, 이 킬을 내가 먹어야지 이 게임 이길 것 같은데.
아니?
그건 아닌 것 같아. <laughs>
근데 용, 아, 이거 용 줬다, 근데. 야, 이게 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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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타워, 타워. 오케이.
너무 앞으로 가지 마.
뺐는데?
내 뒤로 빼면서.
다 빼, 다 빠져.
아,
그냥 다 빠져. 지금 다 빠져. 지금 다 빠져. 다 빠져, 그냥. 다 빠져.
이거, 이거, 이거.
이거 좀.
아, 이거 망했다.
다 빠져.
어떻게 하는 거야?
나 살아!
빼.
아,
빼, 빼.
좀 맞춰줘?
어. Nice, nice, nice.
아, 까비. 쟤 정말 빠졌다.
Nice, nice.
아, 천천히 앞에서부터 해, 그냥.
니네 밀면서 들어와.
그래서 가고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와줘, 나와줘.
밀면서 들어와.
그치? 아우, 좋아.
어, 뒤에 나눌 수 있어.
아니야, 이거 밀어.
아니, 아니, 아니. 같이 모여있어. 그냥 혼자 살려고 하거나 도망가면 죽거든, 오히려? 그냥 이거 밀고. 견제하지 말고. 스킬 다 써.
아리 뒤에.
어, 뭐야, 아리.
아리. 잘했다.
얘 죽여, 얘 죽여.
빼야 될 것 같아.
아리, 아리 막.
아리부터, 아리부터.
아리 뒤에.
야, 뒤에.
루시안, 루시안.
어, 어, 죽였어.
아, 루시안. 루시안 왜 이렇게 세냐?
아, 나섰어.
이거 빼야 돼, 이거 빼야, 빼.
어떡해.
아.
나 원컵 났어.
아, 루시안 잡을 수 있었는데. 딜이 안 나와.
야, 이거 와봐. 아, 버텨.
나 진짜 미쳤는데.
오, 좋아, 좋아.
나이스.
오케이.
와우.
빨리 가줘, 빨리 가줘.
가보세요.
얘 패시브 아직 없잖아. 나이스.
와우.
샤코. 궁 잘하긴 했는데. 와봐, 와봐. 얘 다 걸렸다. 얘부터, 아리부터.
선생님.
아, 뒤에. 어우.
와.
어우, 나이스. 궁 없나?
나이스.
나 감사합니다.
아, 나 살려줘!
어, 나이스.
오!
이제 슈퍼 미니언 오거든?
루시안, 루시안.
내가 루시안 봐.
야, 아니야.
어! 진짜도 못했어.
이거.
일로와, 일로와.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얘를 봐줘야지.
야야야, 야야. 와.
아, 어딨어, 어딨어. 아, 진짜. 얘가 먼저 들어가.
아,
아이, 아이.
레이스.
나
야, 버려. 더 즐기려면 바로 먹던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질 것 같아.
왜 유혹해?
아이, 뭐야. 나 뭐 서포터야? 킬을 못 쳐먹어가지고.
어이, 어이.
12호씨 뭔데?
나도 킬 별로 못 먹었어.
됐어, 됐어, 됐어.
어, 아리.
에이.
내 쪽 와줘야 되는데.
가고 있어.
자크 때리지 말고.
왔어요.
끝내자. 불안불안하다.
오. <laughs> 어떻게 얘기를.
아, 나 죽기 싫어.
철갑궁이다, 철갑궁.
아.
보스 깨기.
어.
에헤.
고맙다, 얘들아.
도미닉? 도미닉? 도미닉 가지고
뿅.
내가 한 거.
너 갔어?
도미닉 갔지.
아유, 잘했어, 오늘.
초가스는 잡냐?
덕분에 이번 주도 하나 뽑았습니다.